12년 특례 전형을 통한 한국대학 입학하기. 자, 오늘은 숙명여자대학교 편입니다. 이 숙명여자대학교 약학과 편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숙명여대 약학과는요, 2025학년도부터 12년 특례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숙명여대는 12년 특례 전형은 서류 100% 전형입니다. 면접 없습니다. 그래서 서류를 여러 가지를 넣어서 우수성을 증명해야 하고요. 다른 대학과는 달리 정원이 정해져 있습니다. 12년 특례 전형인데 3명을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숙대 약학과 3명을 선발하는 12년 특례 전형이 있고, 서류 100%를 통한 선발 방식을 채택한다. 서류를 굉장히 많이 낼 수 있기 때문에 서류를 통해 본인의 우수성을 입증할 수 있는 그러한 전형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숙명여자대학교 12년 특례 약학과 어떠한 방식으로 학생을 선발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한번 보시면 2025학년도 숙명여자대학교 이 재외국민 전형 모집 요강이 나옵니다. 2026학년도 예고에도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2025학년도 요강을 참고해서 숙대 선발 방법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숙명여자대학교의 그 모집 인원이 재외국민 전형 모집 인원 중에 전교육과정 해외 이수자 전형 이 선발 인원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약학과에 약학부에 3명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른 학과들은 보통 제한 없이 학생을 선발하는데 약대는 3명을 이렇게 정확하게 3명을 선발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2025학년도에도 3명을 선발을 했습니다. 자, 지원 자격입니다. 그래서 12년 특례 공통학력 요건은 고등학교 졸업자로서 12년 이상 교육과정을 이수를 해야 되는데 그중에 검정고시, 홈스쿨링, 사이버 학습은 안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코로나 그 기간에 학교 교육과정 내에서 온라인 수업 등을 했던 내용들은 이 사유서와 소명자료를 제출하면은 소명이 될 수 있다. 이거는 뭐 많이들 제출하는 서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 교육과정 이수자 전형은 외국에서 우리나라 초중고등학교에 상응하는 교육과정 전부를 이수한 재외국민과 외국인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약학부를 우리가 이제 오늘 다룰 건데 이 공인 영어 시험 성적표를 반드시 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공인 영어 시험 성적표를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몇 점 이상을 내라라는 말은 없어요. 근데 반드시 내라 그랬기 때문에 이제 높은 성적을 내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알면 되겠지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참 여러 질문들 Q&A에도 많이 올라오는데 12년 특례 학생들의 그 지원 자격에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자, 한 개 국가에서 전 교육과정을 이수를 했어요. 그래서 한 나라에서 12년을 다 다녔어요. 그런 학생은 외국에서 초등학교 1학년부터 시작해서 고등학교 3학년까지 다 이수했다면 국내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재학 여부와는 관계없이 정교육과정 이수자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국내에서 초등학교 1학년을 마치고 외국 가서 1학년부터 다시 했다. 괜찮다. 그 얘기인 겁니다. 외국에서 초등학교 1학년부터 중학교 1학년까지 다니다가 한국에 왔다. 근데 한국에서 다시 중학교 2학년을 다녔다. 그래서 2학년 1년을 다녔는데 외국 가서 다시 또 중2부터 시작해서 또 고등학교까지 졸업을 했다. 이거 12년 특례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학기 이수를 했어도 외국에서 그대로 그 학기를 커버했다면 그거는 12년 특례가 된다. 이거는 숙대뿐만 아니라 모든 대학에 적용되는 룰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국외에서 전 교육과정을 이수하면서 방학, 국외학교, 해당 국가 정한 휴일에 국내에 체류하는 경우에도 전교육과정 이수자다. 이거 굉장히 많이 질문하시는데 한국에 너무 있어서 12년 특례가 안 되는 거 아니나요? 뭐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교과 과정을 외국에서 다 이수했고 남은 기간 동안에 한국에서 방학이나 이럴 때 와서 체류한 거는 전혀 관계가 없고요. 학업 기간 중에 한국에 와서 체류를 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그 사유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단 결석을 하지 않고 한국에서 뭐 온라인으로 과제를 통해서 수업을 이수했다든가 이런 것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들이 있다면 그거는 뭐 한국에서 학교를 다닌 게 아니라면 대부분 다 인정을 받는다, 이런 말씀도 드리겠고요. 국외의 한 개 국가에서 전 교육과정을 이수했는데 12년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11년제 학교에서 다 다닌 학생이 있어요. 그건 12년 특례 된다 이거예요. 근데 국외의 한 개 국가에서 전 교육과정을 이수했어도 학제가 동일하지 않은 두 개 학교, 예를 들어서 뭐 그 로컬 지역 학교를 다니다가 11년제 학교인데 다시 또 외국 국제학교 12년제 학교를 다녔어요. 이러면 12년 다 채워야 돼요. 그거는 12년 다 안 채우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같은 학제의 교육기관에서 쭉 다 다녀서 11년을 다녔다. 11년제 학제에서 그건 오케이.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이 교육체계가 다른, 뭐 예를 들어서 로컬 학교가 11년제 학제인데 미국 학교가 12년제 학제를 같이 다녔다 그러면 12년을 다 채운 학생이 12년 특례가 된다. 그 얘기고요. 여기에 보시면 학제가 다른 9개, 2개 학교에서 전교육과정을 이수했을 때 11학년제 학교를 다녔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부족한 기간이 있어요. 그러면 그 대학에서, 그 해당국 대학에서 이수하면 또 12년 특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단일 학제로 다 11년을 다닌 거, 11년제 학제에서 그건 12년 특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인데 숙명여대에 대단히 클리어하게 나와 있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제출 서류입니다. 지원 자격 심사 신청서, 네, 수학기간 기록표죠. 이거 전교육과정 이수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초등학교 졸업 성적 졸업증명서, 중학교 성적 졸업증명서, 고등학교 성적 졸업증명서, 외국학교 학사 일정표 이렇게 돼 있는데 졸업증명서 없는 학생들도 많죠. 그러면 재학증명서가 있으면 됩니다. 재학증명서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 요거는 사본 제출이 가능하다. 숙대 같은 경우는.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재외 한국학교는 학교생활기록부를 내면 되겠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포스티유 공증 영사 확인 받아야 된다라는 건 당연합니다. 그리고 출입국 사실 증명서 정부24 사이트에서 발급해서 우편으로 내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권, 이거는 학생 것만 필요하죠. 재외국민등록부 등본도 학생 것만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만약에 12년 특례 지원자가 외국 국적이라면 외국 국적 증명서, 외국인 등록증 이런 거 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공인 영어시험 성적표 약학과는 반드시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학업 능력 입증 서류하고 학업 능력 증빙 자료는 이 PDF 업로드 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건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증명 발급 열람 신청 위임장 이것도 제출을 해야 된다. 그리고 출입국 사실증명서 꼭 정부24 사이트에서 발급받아라. 그런 얘기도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약학과 합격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학업능력 입증 서류겠죠. 그래서 학업능력 입증 서류는 본인의 역량 및 학업 등을 증명하거나 학교 생활에 관한 기재 내용을 보완 증명하기 위한 서류로 AP, IB, SAT 성적, 교외 수상 실적, 공인 외국어 시험 성적 등을 포함한 교내외 활동 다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출 방법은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순서대로 PDF 파일 총 20장, 그러니까 표지 하나 포함해서 20장을 예를 들어서 제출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양식은 자유양식인데 축소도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20장의 서류를 내는데 그 20장 중에 한 장에 뭐 4개, 3개 이렇게 넣어서 20개를 낼 수 있으니까 서류 엄청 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론상으로는 한 40개, 50개의 서류도 제출할 수 있는 학교가 숙명여자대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약학과에 면접도 없이 서류만 내서 합격을 하려면 탁월한 AP, IB 성적이 있어야 되겠고요. 뛰어난 공인 영어 시험 성적과 제2외국어 시험 성적 있으면 더 좋겠죠. 그 공인 영어 시험 성적 뭐 하나만 내면 되나요? 예를 들어서 공인 영어 시험 성적 4개 내려면 예를 들어서 하나에 4개 넣으면 되잖아요. 토플, IELTS, 텝스, 토익 이렇게 하면은 4개도 낼 수 있잖아요. 한 페이지에 축소 복사하면. 그러니까는 뭐 엄청나게 여러 개가 있으면 더 유리하겠지요. 그리고 누군가 떨어뜨려야 내가 붙으니까 3명 안에 들려면 뭐 서류 많이 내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좋은 서류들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소 확대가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편 제출 시 A4 용지로만 제출 가능하며 스테이플러 제본, 스프링 제본 이런 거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되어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 학업능력 입증 서류, 추가 학업능력 입증 서류, IB, AP, SAT, ACT, A레벨, 교내외 기타 활동 서류, 수상 경력, 자격증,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 공인어학시험 성적, 토픽, 그 다음에 토플, 토익, IELTS, 텝스 다 되고요. 중국어, HSK, JLPT, 그 다음에 불어 능력시험, 독일어 능력시험, 스페인어, 러시아 모든 게 됩니다. 그리고 공인 성적표를 제출할 때는 ID 패스워드를 입증 서류 목록에 써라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서류에 직접 쓰지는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성 내용은 고교 재학 기간 내 활동과 경험으로 써라. 그러니까 재수할 때 거는 안 되고 교외 거는 되지만 학교 다닐 때 교외 거, 외부 거 다 된다. 졸업하고 나서 서류는 받지 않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PDF로 업로드 해야 되지만 우편으로 제출해도 괜찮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른 서류는 다 우편 제출인데 학업능력 증빙 서류는 PDF 업로드 방식을 택하는데 PDF 업로드 말고 우편 제출 그것도 괜찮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인 영어 시험 성적 약학과 지원생은 토플, 토익, 텝스, IELTS 반드시 내야 되고요. 그 내용도 여기가 쓰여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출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지금 숙명여대 전형 방법은 지금 보시면 서류 100% 전형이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서류 100% 전형, 서류만 갖고 학생을 평가하는데 이 서류만 갖고 어떻게 평가하냐, 뭐 평가할 게 굉장히 많죠. 이 학업능력 입증 서류 갖고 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거를 출력해서 이 내용을 다 적어서 출력해서 증빙서류 함께 우편으로 보내거나 출력해서 그 표지와 함께 증빙 자료들을 PDF 파일로 업로드 시킬 수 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모두 가능하다. 그래서 입증 서류는 여기 번호가 10개 나왔지만 뭐 예를 들어서 20개로 늘릴 수 있는 거죠. 총 20장이니까 한 개 한 개씩 내려면, 아니면 하나당 뭐 2개씩 쓸 수 있고 뭐 4개도 쓸 수 있고 뭐 그건 자유 양식대로 편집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오프라인으로 출력해서 제출하는 서류고 온라인 입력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숙명여자대학교 학업능력 입증 서류 20장 낼 수 있는데요. 한 장에 축소 복사 가능하기 때문에 거기에 이 뭐 3개, 4개의 서류를 낼 수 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표준학력 평가 자료해서 IB하고 SAT 같이 있다 그러면 두 장을 같이 한 페이지에 낼 수 있겠죠. 그리고 공인어학 성적 3개가 있다 그러면 공인어학 성적이라고 하고 역시 3개를 한 페이지에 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다 쓰면 뭐 사실은 <laughs> 20장도 굉장히 많은데 거기에 또 축소 복사해서 같은 내용을 같이 집어넣으면 사실은 뭐 무한정 서류를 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류가 뛰어난 학생이 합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원 없이 서류를 낼 수 있는 구조를 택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숙명여자대학교 약학과 서류 100% 전형이고 무한대의 서류를 제출할 수 있고 공인 영어시험 성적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학교. 뭐 그것뿐만 아니라 표준학력평가시험 성적 IBAP도 굉장히 높아야 되겠죠. 그리고 SAT, ACT 이런 성적들이 높은 학생들 위주로 선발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숙명여대 약학과 12년 특례 전형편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